네, 사슬로 받아주시고, 붙임 사슬로 받아주시고, 아, 우뚝 사슬로 받아주세요.
그,
좋아.
예명말로.
위에서, 위에서 아래로 때려야지.
위에서 내려치. 내려쳐. 잘 받으셨다.
그래갖고 머리가 안 꺾어지지. 여기, 여기를 이렇게 탁 때려. 이렇게 빠져 있어. 야구 안 해봤어? 있는 힘껏 때려.
어이구,
와.
속이 풀리겠어? 아니, 더 때려보지. 응? 이렇게 하고 때려. 속 시원할 때 풀릴 때까지 때려.
사슬 지내면서 또 슬프긴 처음이다, 진짜. 마음이 아프다. 네.
네 인생 살게 해줄 테니까 걱정 말고, 응? 그렇게 지켜주신다니까, 그렇게. 나도 모르기 때문에 이런, 아이,
어메, 그래.
와.
어,
미치겠다, 또. 뒤에 얼어있는데 얼- 자국이 생길 때까지 그렇게 돼버려.
붙어. 붙어버려.
나 힘이 없어서 난 여기라고 좀 튀지는데.
네, 잘 받으셨대. 봤으니까 이제 그만 내리세요. 봤어. 봤, 봤잖아. 그죠?
어.
잠깐 이제 잡아줘. 잡아줘, 잡아줘. 잡아, 쓰러지니까 잡아줘.
잘 봤어요.